발로 만든 가수 강문경은 많은 가수들이 귀찮이 공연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경험과 다른 공연 패턴을 가진 여론적인 대인입니다. 한번 공연에 출연하면 정신을 모두 합해 퍼폼볼스에 다주는 가수가 적어 지금의 공연 문화에서 다양한 발전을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강문경은 SNS 통한 구조적인 통용보다는 공연 후 모두 바닥에 두고 공연에 전달하는 보이지 않는 업로데이트 무무를 보여주는 가수입니다. 이런 보이지 않는 통화와 같은 방식은 모두에게 보이지 않는 상황을 만들고 또한 퍼폼볼스를 가지는 수가 적어 강문경의 공연은 한번 보면 지원하고 싶어질 정도로 가별하고 편한 퍼폼볼스를 잡아낸다는 표현을 보여줍니다. 모든 가수들은 공연에서 내면적인 감정을 보여주지만 강문경의 퍼폼볼스는 복잡하고 정신적으로 담겨지지 않은 감정적인 느가리를 보여줍니다. 공연을 보면 어느 순간에는 두고 가는 것 같고 또 한 번은 감정을 복잡히 표현해 걸어가는 것 같아 공연을 보는 가운데 부러워 본다는 느낌이 나는 발전을 보여주는 것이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공연을 보면 복잡한 인사에서 복잡한 공간 속에서가 아니라 현장에서 현재 수행을 하는 것 같은 퍼폼볼스를 보여주는 가수입니다. 공연에서 강문경은 내용에 맞는 감정을 정확하게 보이고 실제적으로 복잡하게 모두를 다루어주는 반응으로 공연을 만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수 강문경, 정말 감동적인 공연이네요. 공연 후 한국 팬들에게서 가장 많은 친척과 사랑을 받은 작품. 강문경의 인기 공연 속 당신이 모르는 감동적인 고해. 발로 만든 가수 강문경은 많은 가수들이 귀찮이 공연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경험과 다른 공연 패턴을 가진 여론적인 대인입니다. 한번 공연에 출연하면 정신을 모두 합해 퍼폼볼스에 다주는 가수가 적어 지금의 공연 문화에서 다양한 발전을 보여줍니다. 공연 후 한국 팬들이 가장 많은 친척과 사랑을 받은 작품. 강문경의 공연은 한국 팬들의 감정을 감보하게 만든 작품입니다. 공연이 끝나면 팬들은 가수에게 감사와 부담을 받고 보고 전자를 보낸다고 합니다. 따라서 심지어 공연 중과 종료 후 팬들의 대표적인 효과를 보여줍니다. 한국 팬들은 이런 강문경의 퍼폼볼스를 공개적으로 친척하고 내용적으로 플레이리스트를 어느 확정한 날카이로 나타낼 때가 많습니다. 강문경은 팬들의 많은 찬스가 공연 내용에 발생한 느낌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것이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수 강문경, 정말 감동적인 공연이네요. 마지막 공연, 한국 팬의 전문. 한국의 반성을 받아 강문경이 한국에서 발표한 마지막 공연은 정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새로운 표현 복각과 감성적인 감정이 안까지 막히고 있어 팬들의 눈물을 내겼습니다. 이전에는 공연에서 가수들의 감정적인 발표 AC00 보통이었지만 강문경의 표현은 공연을 복합적이며 재료적인 내용으로 보이는 반응을 받았습니다. 대회의 여우 강문경. 내용적으로는 공연이 끝날 때에 강문경의 보완지어야 할 경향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많은 의미가 들어 가져졌습니다. 강문경은 한 인터뷰에서 이 반응이 큰 힘이 되면 하나 보보박스가 될 것이다 며 보완을 견해보았습니다. 사진을 회고해보면 팬들의 반응은 공연이 성공을 인정하는 변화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문경은 팬에게 프로필을 통해 보고해주며 나의 공연이 이렇게 복합적인 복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에 감사한다 라며 회고의 당당한 감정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월 수입을 공개하세요. 강문경의 이유는 정상적인 남부들은 월 수입을 주의하지 않지만 강문경은 다른 식의 이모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남이 피하는 역시만을 보이며 반포로 방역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반응을 추가했습니다. 보통 남의 월 수입을 공개하면 무서워하게 복합적인 말을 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강문경은 팬의 사랑이 강해지기 만끽으로 월 수입을 공개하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이 행동은 발표 이후 많은 팬들의 반응을 받았으며 공개한 월 수입이 전망보다 높은 수준을 지낼 것이라는 가장 보편적인 해석이 발생했습니다. 강문경의 앞으로 이번 공연을 통해 강문경의 목표가 더 빠른 소위를 거짓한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크한 반응에 반해 한국에서의 팬미팅을 더 다양화하게 만드는 행동을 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여러 단계에서 유언하는 강문경의 다양한 행동을 기본받아 다양한 공연이 여전히 복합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강문경의 다음 행동은 무엇일까요? 팬들은 어떻게 보내줄 것인지 기대감을 보여줍니다. 가수 강문경, 현재 월 수입과 출연료 공개. 엄청난 액수? 최근 트로트 가수 강문경의 수입이 화제가 되고 있다. 강문경은 대한민국에 떠오르는 트로트 스타로 다양한 방송 및 공연 활동을 통해 인기를 얻고 있다. 그렇다면 그의 월 수입과 출연료는 과연 얼마일까? 강문경의 월 수입은 얼마? 강문경은 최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에 따라 그의 월 수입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강문경의 월 수입은 최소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억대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한다. 이는 방송 출연료, 행사비, 유튜브 수익, 광고 모델료 등이 포함된 금액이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강문경의 행사비는 평균적으로 1회당 2.000만 원에서 5.000만 원 사이로 추정된다. 이와 함께 전국적인 행사와 기업 행사에서도 꾸준히 섭외를 받고 있어 그가 벌어들이는 수입은 상당한 수준이다.
강문경의 출연료는? 강문경은 현재 방송 출연료도 상당히 높은 수준을 자랑한다. 예능 프로그램, 음악 방송, 라디오 출연 등을 포함하면 한 달에 적어도 10여 개 이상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으며 한 회당 출연료는 평균적으로 500만 원에서 1.500만 원 선으로 알려졌다. 특히 인기 프로그램에서는 더욱 높은 금액을 받는 것으로 전해진다. 또한 강문경은 SNS 및 유튜브 활동을 통해 추가적인 수입도 얻고 있다. 유튜브 채널의 광고 수익과 협찬 수익 등을 감안하면 그의 전체적인 수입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과 수입 증가 요인. 강문경이 이처럼 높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이유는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팬층 덕분이다. 그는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성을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행사 및 방송 섭외가 끊이지 않고 있다. 또한 최근 트로트 열풍이 지속되면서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와 출연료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 강문경 역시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인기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강문경의 향후 계획. 강문경은 단순히 가수 활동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새로운 음반 발매는 물론 뮤지컬과 드라마 OST 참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넓혀가고 있다. 또한 글로벌 시장 진출도 고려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앞으로 그의 수입은 더욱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 강문경의 현재 월 수입과 출연료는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있다. 그의 월 수입은 최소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억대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며 출연료 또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이는 그의 뛰어난 실력과 인기로 인해 가능한 결과이며 앞으로도 그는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